미니 사이즈. 조그맣다. 다시 한번 도전. 애기 종이 비행기. 저기 여기 있죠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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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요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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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요. 혼자 촬영하면서 혼자 날리려고 그러니까 힘드네요. 빨간색, 노란색 없어졌어요. 못 찾아요.
이모! 방구 이모!
미니 시리즈 3cm 부메랑. 손가락으로 튕기는 부메랑. 자, 3cm 부메랑, 3cm 미니 종이 비행기. 정말 작다. 3cm 종이 비행기 미니. 간단해요. 한번 접어볼게요. 일반 색종이 한 장을 4분의 1로 자른 작은 색종이로 만들어 볼게요. 네모 흰색이 보이게 하고 이렇게 이 정도로 반으로 접어주세요. 어떻게 하냐면 1, 2, 3, 1, 2, 3. 여기 두 개 정도, 여기 하나 정도 이렇게 3분의 1이 보이게, 흰색이 3분의 1이 보이게 이렇게 접은 다음에 펴서 지금 접은 선을 가위로 잘라서 버릴게요. 이거는 필요 없어요. 이 작은 색종이로 만들게요. 흰색이 보이게 하고 반으로 네모 접기를 해주세요. 네모. 그 다음에 펴가지고 이렇게 세로로 이렇게 돌려가지고 끝에를 세모 접기 하나 해주고요. 옆에도 세모 접기 똑같이 색연필을 만들었으면 이 뾰족한 부분을 여기 끝에다 딱 맞춰가지고 반으로 접어주고요. 여기 그 다음에 펴가지고 이 부분, 이 빨간 세모의 끝 이 부분이 여기 반 접혀져 있는 그 부분이랑 딱 맞게 이렇게 접어주세요. 여기 이 빨간 부분, 뾰족한 부분이 중심 선에 딱 맞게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 세로로 접힌 선 그대로 다시 한번 세모를 또 한번 접어주고요. 세모. 또 반대편도 또 똑같이 세모, 세모. 그 다음에 여기 조그맣게 튀어나온 세모를 밑으로 이렇게 밑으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중심을 이렇게 반으로 뒤쪽으로 이렇게 반으로 여기 일자로 된 부분이 이렇게 위로 가게 이 상태로 잡은 다음에 이쪽 부분을 날개를 만들어주면 돼요. 여기에 일자로 된 부분에 잘 맞춰서 빼쪽하게 앞을 접고 뒤쪽은, 꼬리 쪽은 이렇게 흰색이 정말 조금 보이게 이렇게 접으면 비행기의 날개가 하나 만들어져요. 조금 흰색이 보이게. 벌써 다 만들었네요. 그 다음에 뒤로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쪽도 날개를 만들어야 되니까 이렇게 이 밑에 있는 날개랑 일치하게 잘 조절을 하면서 앞에는 빼쪽하게 이렇게 밑에 거랑 맞추면서 흰색 조금 보이게 다 만들었어요. 짠! 피면은 종이 비행기 완성! 정말 작다. 이거를 여기 밑에 잡고 여기를 잡고 던져보고 여기를 잡고 던져보고 이렇게 해서 3cm 미니 비행기. 엄청 강력해요. 이렇게 해서 짠 하고 날려보세요. 여기까지 만들어서 수고 많았어요. 안녕.